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벌써 2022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연말 계획은 잘 세우고 계신가요? 소중한 사람들과 즐거운 연말 되시길 바라면서 연말 계획 외에 반드시 챙겨야 할 사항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연말정산 준비입니다. 2022년 남은 기간 동안 대비하지 않으면 내년 2월에 토해낼 수도 있기 때문이죠. 특히 연말정산으로 상당한 돈을 뜯겨본 분들이라면 두 번 다시 당하지 않도록 여러가지 준비를 하실 텐데요. 실제로 연말정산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환급받기 위한 꿀팁이 정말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얼마까지는 신용카드를 썼다가 그 이후부터는 체크카드를 써야 한다부터 의료비, 월세, 보험료 등 신경 쓸 것이 많습니다. 거기다가 부양가족이 있거나 소득이 다른 부부의 경우 누구에게 어떤 비용을 몰아줘야 할지 등등 알아볼수록 신세계가 열립니다. 그러다가 연말정산 준비 자체를 포기하는 경우도 생기죠. 서대리 역시 ISTJ 그 자체이다 보니 사회초년생 시절에는 모든 연말정산 혜택을 받기 위해 엄청 공부하고 일일이 계산해서 최적의 소비 방법을 찾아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심플하게 오직 두 가지만 신경 써서 연말정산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만 해도 매년 최소 130만원 이상을 연말정산 때 돌려받고 있습니다. 올해 2월 환급액은 무려 200만원이 넘었고요. 참고로 서대리는 부양가족 없이 1인 기준으로 계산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서대리의 핵심 비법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연금저축펀드와 개인형 IRP에 납입하여 세액공제 혜택을 알차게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작업하는데 5분도 안 걸리는 만큼 생각난 김에 바로 하기도 좋습니다. 이 두 가지만 신경 쓰고 나머지는 별도로 챙기지 않는데도 연말정산으로 돌려받는 돈이 상당합니다. 참고로 2021년에는 연금저축펀드에 400만원, 개인형 IRP에 201만원을 입금했고 약 79만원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았습니다. 이 관점에서 2022년 현황을 점검해 본다면 일단 연금저축펀드의 경우 월마감 영상 내용대로 매월 35만원씩 입금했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올해 1월부터 11월까지 총 385만원을 연금저축펀드에 입금했고 12월에 15만원만 더 채우면 1년 세액공제 한도인 400만원을 전부 채우게 됩니다. 참고로 내년부터는 연금저축펀드 세액공제 한도가 연 600만원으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대리는 내년부터 한 달에 50만원씩 입금하고 투자할 계획입니다. IRP의 경우 아직까지는 올해 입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는 김에 우선 200만원을 IRP 계좌에 넣었습니다. 요즘 5% 이상 고금리 예적금에 가입하기 위해 은행 오픈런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연금 계좌는 입금만 해도 13.2%에서 16.5% 수익이 확정되는 만큼 절대 놓칠 수 없습니다. 참고로 연금저축펀드와 IRP, 세액공제 한도와 비율은 아쉽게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우선 연금저축펀드와 IRP 합쳐서 연 700만원까지만 세액공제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연봉에 따라 세액공제율이 달라지는데요.
연봉 5,500만원 이하면 16.5%, 5,500만원 초과면 13.2%입니다. 간혹 구독자님들께서 연금저축펀드와 IRP 중 어떤 계좌를 먼저 채워야 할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계좌마다 장단점이 있지만 서대리는 연금저축펀드부터 채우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연금저축펀드 세액공제 한도인 400만원을 먼저 다 채운 다음 여유자금이 있다면 IRP도 채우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연금저축펀드를 더 좋아하는 자세한 이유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연금계좌에 입금해두면 단기적으로 연말정산 환급에 도움이 되지만 장기적으로도 저희의 노후를 책임질 연금 자산이 된다는 것이 진짜 핵심입니다. 매년 연금계좌에 입금한 돈과 확정 수익인 세액공제 받은 돈을 S&P 500의 연평균 수익률인 8%로 꾸준히 불려나간다면 만 55세 이후 연금 수령할 시점에는 그 무엇보다 든든한 아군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당연히 계좌 성장 속도는 엄청납니다. 투자 10년 차에는 계좌가 6,970만원이지만 15년 차에는 1억 3천만원이 넘고 20년 차 2억 2천만원, 30년 차에는 5억 5천만원 정도로 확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대리는 연말정산 환급뿐만 아니라 연금으로 죽을 때까지 월 200만원 이상 받기 위해 연금저축펀드와 IRP에서 열심히 미국 ETF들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올해 내내 계속되는 하락장으로 연금계좌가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운 좋게 아직까지 플러스이고 목표 금액을 얼추 따라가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동일한 방법으로 투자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유튜브와 블로그를 통해 연금 투자 여정을 계속 기록하고 남길 예정이니 투자 방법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서대리의 여정을 조금 더 지켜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금 계좌의 강력함을 계속 이야기하긴 했지만 서대리의 연말정산 환급에 도움되는 변수들은 당연히 연금 납입 외에도 많습니다. 실제로 각종 보험비나 아파트 담보대출 원리금 상환, 비정기적인 기부 등을 통해서도 세금 감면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사용으로 인한 소득공제 혜택도 있죠. 하지만 서대리는 이런 부분들을 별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보험비나 대출 같은 경우 알아서 돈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연말정산을 위해 준비할 것이 없습니다. 소비 측면에서 어떤 카드를 써야 더 많은 세금 혜택을 받을까도 마찬가지입니다. 카드 사용은 세액공제가 아닌 소득공제인 만큼 돈을 펑펑 쓰는 것이 아니라면 연말정산에 미치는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어떤 카드를 쓸까 보다는 이 소비가 필요한가 부터 생각하고 필요하다면 혜택이 많은 신용카드를 쓰는 편입니다. 물론 이런 사소한 부분도 잘 챙긴다면 연말정산 때 조금이라도 많은 돈을 돌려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서대리는 이를 위한 고민이나 에너지를 중고거래나 부업 등 바로 돈이 들어오는 현금 창출 활동에 사용하는 편입니다. 더 효율적이고 성장성 있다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대리는 이번 연말정산 준비도 연금저축펀드 400만원, 개인형 IRP 200만원 이상 입금을 끝으로 더 이상 추가 작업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년 2월에도 올해처럼 200만원 이상 돌려받을 수 있길 기원하며 올해는 가능하면 IRP의 세액공제 한도인 300만원 전부 입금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만큼 연말정산 신기록을 갈아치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돈은 다시 연금계좌나 일반계좌로 들어가 서대리의 배당금을 더욱 늘려줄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경제적 자유를 얻게 해줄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